천천히 먹어. 코코야, 밥 먹어야 돼, 지율이. 안녕. <laughs> 코코가 뺏어 먹기 전에 빨리 먹자. 아우, 잘 먹어요. 지율아, 밥도 먹어야 돼.
응.
응. 천천히 먹어, 뜨거우니까. 호 불고 먹어. 알았지? 꼭꼭 씹어 먹어. 코코 밑에 있어? 코코가 발밑에 기다리고 있다. 엄마 먹어. 국물이랑 먹어. 해야지. 코코야. 지율이 거. 아우, 잘 먹어.
응.
어, 코코가 밑에서 막 맘마 줘, 나도 줘 해? 아니야, 내 거야 해.
내 거야.
가, 나 밥 먹을 거야 이래.
다 먹을 거야.
<laughs>